수업이 여덟 시인데 일곱 시로 착각했어요. 서 있는데 그 오늘 수업인 사람 명단 막 확인하잖아요. 근데 거기 제 이름이 없었나 봐요. 일곱 시 때. 그래서 <laughs> 다시 집 가고 있습니다. 어, 왔다 갔다 운동했다 치죠 뭐. 제가 한 시 정도에 현미밥 백 그램 정도랑 김치랑 고기 볶은 거 조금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일곱 시인데 먹은 지 여섯 시간 지났어요. 배가 살짝 고픈데 그래도 아직 소화가 안 된 느낌? 이거 두 개만 먹을 거예요. 음. 느끼하네요. 좀 그만 먹겠습니다. 알바할 때 그 직원분이 주신 그 이거 슈크림은 진짜 맛있었거든요. 진짜 천국의 맛이었는데 오늘 집 와서 제가 따로 먹으니까 진짜 그냥 그럭저럭. 다시 갑니다. 어, 오늘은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 오늘 원래 홍대에 가는 약속이 있었는데 그 취소됐어요. 어쩔 수 없이 취소돼가지고 그 화장을 하고 있는 도중에 연락을 받아서 그냥 눈썹까지 그렸어요, 저 혼자. <laughs> 저는 한 열두 시 반? 한 시 정도에 전복 톳밥 먹었어요. 그 콩나물도 있고 시금치도 있고 아빠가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있을 겁니다. 제가 힌스 쿠션을 한 삼 일 정도 써봤거든요. 쓰다가 다시 제가 쓰는 루나 파운데이션 썼는데 저는 루나 파운데이션이 맞나 봐요. 안녕. 오늘은 이거 먹을 거예요. 엄마가 만들어준 고구마 이거에다가 우유 추가해서 먹을 거예요. 저는 약간 좀 연하게 먹는 거 좋아해서. 지금 한 시 반? 요즘 먹는 양이 적지 않아서 그런지 몸무게 변화가 없거든요. 근데 배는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음. 고구마 갈아가지고 우유랑 고구마 라떼를 해주신 건데 진짜 맛있어요. 샌드위치는 전에 영상에도 나왔던 샌드위치고요. 파슬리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읍천리 치킨 텐더예요. 언니가 어저께 읍천리에서 딸기라떼 시키면서 저 오늘 먹으라고 시켜줬어요. 착해요, 저희. 짠.
맛있다. 안녕. 어제랑 조금 다르죠? 어제는 약간 눈이 약간 부어 있어가지고 눈이 <laughs> 이만했었는데 저는 지금 나갈 거고요. 지금 다이어트 한 이 주 조금 넘게 하고 있어요. 이 주 조금 넘게 하고 있는데 오늘 약속이 몇 주 전부터 잡혀 있어가지고 나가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원래 밥 먹는 시간보다 조금 밥을 늦게 먹는데 뭐 적당히 먹으면 되니까 빠지는 건 기대 안 해요. 그래서 그냥 유지하는 거. 오늘, 오늘 아침은 육십삼 킬로그램고 어제 비해 이백 그램 빠졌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몸무게는 그냥 숫자에 불과하다 하잖아요. 저도 약간 최대한 몸무게 강박? 그런 걸 없애려고 하는데 솔직히 보이는, 제대로 보이는 그게 숫자밖에 없잖아요. 저희가 몸을 딱 보면 여기가 몇 센치 줄었고 여기가 몇 센치 줄었고 여기는 어제 비해 붓기가 몇 퍼센트야 이거 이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딱 보이는 게 몸무게밖에 없으니까 몸무게에 약간 집착을 하게 되긴 하는데, 근데 확실히 요즘에는 몸을 조금 더 보려고 해요. 몸무게가 안 빠졌다고 해도 몸 보면 어? 어제보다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약간 이러면서 몸무게에 집착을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간 쫄쫄이 같긴 한데 이게 예쁘긴 해요. 좀 잠궈야 예쁜데 오늘은 일단 열고 입겠습니다. 오늘 블러셔가 살짝 진하긴 한데 예쁘면 됐죠 뭐. 아, 오늘 옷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이 밖에 미스치프랑 바지 색이 안 맞는? 여기가 뚝섬역인데 서울숲이랑 멀지 않은 것 같아요. 막 서울 포레스트 돼 있는 거 보니까.
네, 되겠습니다.
탕, 탕, 후루, 후루.
아, 저 유튜브 나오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오랜만에 출연.
경기도 모 지역에서 근무 중인.
네. 과자요?
너 과자 좋아해?
아니요.
너 과자를 몰라?
몰라요. 마라탕.
탕, 탕.
호루 호루.
어, 그 어린이집 나 다니고 싶다. 그때 그 시절로 돌아.
그쪽은 그쪽은 평생 남산 어린이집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그 옛날 시절 돌아가고 싶지 않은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그러면 군대 또 가야 돼가지고.
저희는 남산 어린이집을 나왔거든요.
그 남산 쪽에 있는 건 아니고 발산 쪽에 있어.
고, 고척동에 있는 곳입니다. 예예예. 예. 이름이 왜 남산 초등학교인지, 아, 남산 어린이집 알았다고요.
우리 마라탕 먹으러 갈까?
잘 나와요? 여기는 서울숲. 저희 앉아 있을까요, 좀?
아, 오빠.
저는 집에 와서 한 삼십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나왔어요. 다시 나온 이유는 남자친구 역에 데려다 주려고 나왔습니다. 갔다 오면 운동도 되고 좋습니다. 미안. 아니, 며칠 전부터 계속 여기 있니? 왜 여기 있니? 안녕. 지금 필라테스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패드로 피부결 한번 정리해줬고 가볍게 필라테스처럼 운동을 갔다 오는 거라 간단하게 준비하고 나갈 거예요. 지금처럼 필라테스 운동을 가거나 산책을 하거나 집 근처 카페를 갈 때 선크림은 진짜 항상 바르고 나가는데요. 진짜 간단한 외출이라도 선크림은 진짜 꼭 바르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 타기가 싫거든요. 저는 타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진짜 진짜 꼭꼭꼭 빼놓지 않고 바릅니다. 오늘은 이 선크림을 바를 겁니다. 이니스프리 그린티 히알루론산 수분 선세럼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선세럼은 수분 에센스 성분이 팔십삼 퍼센트나 함유된 하이브리드 제형인데요. 이렇게 많은 양을 발라도 부드럽게 발리고 무겁게 발리지 않아서 부담이 적은 제품이에요. 수분이 팡팡 터져서 선크림을 바르는 느낌보다는 어, 지금 내가 스킨케어를 하고 있나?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선크림 특유의 무거움, 답답함, 하얗게 뜨는 백탁 현상이 있잖아요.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 그만큼 이 제품이 답답하지 않아서 수시로 바를 수 있는 제품이고요. 백탁 현상이 없어서 지금 제가 거울 없이 바르는 것처럼 가볍게 쓱쓱 발라도 들뜨는 걱정 없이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마에도 발라줄게요. 저는 선크림 특유의 답답함, 그 유분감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런 선크림 특유의 무거운 제품들을 사용하면 운동할 때 그 땀이랑 섞이면서 뭔가 불편한 느낌, 피부가? 그래서 운동 갈 때는 가벼운 제품을 찾아서 바르는 편인데, 그래서 요즘 이 제품을 찾아서 쓰는데 이 이니스프리 그린티 히알루론산 수분 선세럼이 피부에 부담이 적어서 운동 갈 때는 이 제품을 항상 찾아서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운동 갈 때뿐만이 아니라 화장하기 전에도 진짜 빠질 수 없는 제품입니다. 왜냐? 이름이 수분 선세럼인 것처럼 정말 피부 화장이 정말 잘 먹거든요. 저희가 일부러 피부에 수분을 채우고 화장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수분이 정말 팡팡 터져서 화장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 진짜 얼마나 잘 먹게요? 배부를 정도로 잘 먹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화장이 굉장히 잘 먹어요. 저는 간단한 외출할 때도 사용을 하고 화장할 때도 사용하는 것처럼 데일리로 쓰기 부담이 없는 제품입니다. 지금 올리브영에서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원 플러스 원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 가볍고 촉촉한 선크림을 찾았다, 아니면 화장이 잘 먹는 수분 선세럼을 찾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니까 이 원 플러스 원 놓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선크림 다 발랐으니까 틴트 바르겠습니다. 저는 뭐 선크림 하나 바르고 틴트만 이렇게 쓱쓱 바르고 나가요. 전 필라테스 갈 때 딱 붙는 티는 아직 조금 부담스러워서 긴 티에다가 레깅스 하나 입어주고요. 머리는 고데기 하기 싫어서 이렇게 그냥 확 묶어줬습니다. 앞머리만 고데기 해주고, 근데 이 앞머리가 필라테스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붕 떠요. <laughs> 오늘 햇빛 미쳤어요. 진짜로. 햇빛, 햇빛 뭔 일이야? 이런 해가 있는 곳보다 그늘을 찾아서 가야 됩니다. 그래야 덜 타죠.
다녀오겠습니다. 음, 끝났어요. 얼굴에 좀 빨개졌는데 아까가 더 빨개졌는데 그 인바디 재고 좀 시간이 지나서 좀 빨간 게 덜해졌어요. 사치 좀 부려봤습니다. 포케가 먹고 싶었는데 이걸로 그냥 먹으려고. 필라테스만 갔다 오면 약간 상태가 떡져 있어. 아, 배고파요. 첫 끼. 아이스티가 진짜 마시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보리차. 이거 어저께 서울숲 갈 때 뭐 마실 거 필요해서 산 건데 많이 안 마셔서 지금 마시려고요. 얼음 넣어서. 얼음 넣은 보리차. 저 소스는 이거 했어요. 그 시저 소스랑 sweet mustard? 그게 있었는데 그거는 요 닭가슴살이랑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저는 그 crispy chicken tender? 그것만 먹거든요. 근데 왜 오늘 이거 선택했냐면 얘가 좀 땡겼어요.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 슬림베어. 슬림베어 먹으면서 여기 있는 올리브를 빼줄게요. 원래 서브웨이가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희 동네 서브웨이가 대학교 앞에 안에 있는 곳이에요. 근데 지금 딱 열두 시잖아요. 너무 붐빌 것 같아서 안 갔어요. 음, 계란 샐러드 진짜 맛있네. 소스 부족하면 더 뿌릴게요. 음, 어우, 상콤해. 맛있어요. 음. 빠바 샐러드는 맛있는데 너무 비싸요. 요즘 샐러드들도 그 저렴한 가격은 아니긴 한데 빠바가 유독 좀 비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원래 이 가격이 아니었거든요. 오천 원대였는데 지금 거의 칠천 원대예요. 제가 원래 먹는 치킨 텐더? 그거는 칠천삼백 원이에요. 빼놨어요. 샐러드랑 섞이는 게 싫어서. 음, 맛있다.
저는 빠바 샐러드가 좋은 점이 또 뭐냐면 야채가 기본 딱 양상추랑 뭐 이런 거만 들어있어서 딱 좋아요. 저는 보라색 양배추도 안 먹고 아무튼 안 먹는 야채가 되게 많아요. 근데 양상추가 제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야채 중에 하나인데 약간 맛이 안 센 야채들을 좋아하는데 빠바 샐러드는 딱 이런 양상추만 딱 들어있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샐러드를 안 시켜 먹는 이유가 버리는 야채가 더 많아서 안 시켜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기본적인 것만 먹어서 저한테는 딱 맞는 샐러드입니다. 짜잔! 이건 스테비아 복숭아 향 사과인데요. 주문해서 오늘 왔어요. 하나 먹어봤는데 엄청 달아요. 저는 땅콩 버터에 먹을 겁니다. 뭐 엄마 찍어 먹어볼까? 약간 사과는 달달 상큼한데 얘는 고소한 이거야. 음.
어.
음, 그래? 어, 난 맛있는데.
사과 원래 맛이.
음. 저번에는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를 시켜서 먹어봤거든요. 똑같은 곳인지 모르겠는데 공구하시는 분이 똑같았어요. 근데 그분이 공구하시는 스테비아 토마토 너무 맛있다고 안 질린다고 해서 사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 못 먹을 정도로 너무 달았어요. 저한테는. 토마토의 맛이 안 나고 그냥 설탕 맛밖에 안 나니까 저 한 하나 먹고 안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맛있어요. 음. 여섯 개 얼마였지? 만 원이 넘었거든요. 복숭아 향도 나요. 사과 먹을 거예요. 어제 자기 전부터 계속 사과가 또 먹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어제보다 삼백 그램 빠졌습니다. 좀 이따 서브웨이 엄마랑 먹기로 했어요. 제가 계속 서브웨이 먹고 싶어가지고 세 시 반쯤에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원래 에그마요 되게 좋아하는데 에그마요 자체가 칼로리가 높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에그마요 안 먹고 바비큐 rotisserie? 그 닭다리살이랑 닭가슴살로 이루어진 거거든요. 이게 사과 이거 껍질이 진짜 얇아서 잘 끊기네요. 시원하게 먹고 싶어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저는 과일 되게 시원하게 먹는 거 좋아해서 먹기 전날에 항상 냉장고에 넣어놔요. 저희 가족들은 그냥 차갑든 말든 먹는데 저는 과일이나 음료수 막 이런 거 안 차가우면 먹기 싫어가지고 안 먹을 때도 많거든요. 아, 맛있는데요? 저는 사과, 약간 감자 같은 식감 사과가 있잖아요. 약간 퍼석퍼석한 사과? 아삭아삭 안 한 거? 그거 절대 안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달고 엄청 후딱 씻고 옷도 빨리 입었어요. 서브웨이 잠깐 갔다 올 거라 그냥 이렇게 입었고요. 근데 저는 셔츠만 입으면 여기 목이 되게 짧아 보이고 되게 뚱뚱해 보여요. 제가 목이 엄청 짧은 타입도 아니거든요. 근데 선크림 하나 후다닥 바르고 틴트만 발랐습니다. 서브웨이. 어, 따끈따끈해 아직. 아이스티 마시고 싶어서 엄마 거 하나랑 제 거 하나 사왔어요. 배고파요. 와, 시원하지? 저는 슬림베어 먹겠습니다. 아, 밖에 더워요. 햇빛이 너무 센 것 같아. 선크림 안 바르고 나와서 큰일 날 뻔했어. rotisserie 바베큐 그거 했고요. 빵은 flatbread 했어요. 그리고 절임류 다 빼고 피망도 뺐어요. 피클 이런 거 할라피뇨, 올리브 이런 거 안 좋아해서 뺐습니다. 빵 어때?
맛있어.
쫄깃쫄깃하지?
응.
음. 음. 맛있다.
류현주 선수의 공 노란 공은 쿠션에 붙어 있어서 조금 뭐 불.